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내 모든 것 당신이 준 거야. 당신만 있으면, 당신만 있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 그대가 내 곁에 있었지. 아, 사랑도 나의 행복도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사랑도 준 거야. 마음도 준 거야. 내 모든 것 당신이 준 거야. 당신만 있으면, 당신만 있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 그대가 내 곁에 있었지. 아, 사랑도 나의 행복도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자, 처음부터 갑시다. 처음부터.
하나 둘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내 모든 것 당신이 준 거야. 당신만 있으면, 당신만 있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여기까지 한 번 더. 여기까지. 멜로디 한번 먼저 짚어볼게요. 당신이 준 거야. 야, 바로 끊어야 돼. 당신이 준 거야 하고 있으면 안 돼. 아셨죠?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이렇게 아셨죠? 내 모든 것 당신이 준 거야. 여기서는 길게 네 박자 빼주는 거야. 아셨죠? 두 번째 줄 끝에 야 네 박자 빼주니까 여기선 길어. 그렇지만 맨 위에 오선지에 있는 당신이 준 거야 두 번 나오죠? 거기서는 명쾌하게 딱딱 끊어줘야 돼. 아셨죠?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이렇게 아셨죠? 내 모든 것 당신이 준 거야. 이렇게 아셨죠? 당신만 있으면 시작.
당신만 있으면.
좋아요. 반음 올려서 당신만 있으면 시작. 당신만 있으면 살짝 틀리죠? 두 개가. 당신만 있으면, 당신만 있으면 이렇게 그죠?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이겁니다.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다자가 빨리 나와야 되죠. 무엇이든 하고 있으면 또 안 돼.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이렇게 아셨죠? 한번 가볼게요. 조금 빨라요. 디스코라서. 하나 둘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 내 모든 것 당신이 준 거야. 둘 시작. 당신만 있으면 시작. 당신만 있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한 번만 더 가볼게요. 한 번만 더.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
당신이 준 거야.
시작.
내 모든 것 당신이 준 거야.
아이고 잘하세요. 시작. 당신만 있으면. 시작.
당신만 있으면
그렇죠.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좋아요. 지나갈게요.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 그대가 내 곁에 있었지. 아, 사랑도 나의 행복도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하나 둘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좋아요. 때론 삶이, 거기 가볼게요. 시작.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. 자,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 이렇게 갑니다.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여유 있게. 아셨죠? 고달프고 여기도 좀 여유 있게 가야 돼. 그래야 외로울 때라가 박자가 맞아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? 시작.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 그대가 내 곁에 있었지. 그대가 내 곁에 있었지. 아셨죠? 아, 이겁니다. 시작. 오! 어? 다시 한번. 아, 여기 시작. 아자 뒤에는 아무것도 없잖아. 여기 봐봐. 얘만 흔들었지 얘는 안 흔들었잖아. 그죠? 아 하고 그쳤네. 그죠? 아, 사랑도, 아, 사랑도 이겁니다. 시작.
사랑도
나의 행복도, 나의 행복도. 아셨죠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제가. 아, 사랑도 나의 행복도 이겁니다. 시작. 아, 사랑도 나의 행복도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아시겠죠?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자, 모두 모두 시작.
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
자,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앞에 반박자가 있죠? 그래서 당신이 준 거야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이렇게 아셨죠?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
당신이 준 거야.
여기서는 거야를 빠르게 붙이고 뒤에서는 조금 늘려줄 거야. 밑에서 두 번째 줄 오선지 한번 볼게요. 자, 두 번째 줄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
당신이 준 거야.
그렇죠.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
당신이 준 거야.
좋아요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악보상으로 보면 당신이 쑥 내려갔죠. 내려간 악보가 있고 올라간 악보가 있고 두 개가 있죠. 줄자도 내려간 악보 있고 올라간 악보 있고 악보가 조금 틀리죠. 두 개씩 있죠. 처음에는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 이렇게 하고 두 번째 2절하고 끝까지 내려와가지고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 하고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마무리에는 이 자를 올려주는 거야. 아셨죠? 네. 우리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자, 어디서부터 가느냐? 때론 삶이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게요. 자, 때론 삶이 거기 한번 가볼게요. 하나 둘 셋 넷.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 그대가 내 곁에 있었지. 둘 시작. 아, 사랑도 나의 행복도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하나 둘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옆 사람 얼굴 쳐다보시고 아이고 쉽다. 아이고 쉽다. 쉽죠? 처음부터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 내 모든 것 당신이 준 거야. 둘 시작. 당신만 있으면, 당신만 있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하나 둘 셋 넷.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 그대가 내 곁에 있었지. 시작. 아, 사랑도 나의 행복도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하나 둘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마지막에 길게 8박자 쭉 빼줘야 돼요. 자, 2절도 같이 한번 가볼까요? 마무리까지. 갑시다. 둘 시작. 사랑도 준 거야. 시작. 땅도 준 거야. 시작. 내 모든 것 당신이 준 거야. 둘 시작. 당신만 있으면. 시작. 당신만 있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하나 둘 셋 넷. 때론 삶이 고달프고 외로울 때면 그대가 내 곁에 있었지. 둘 시작. 아, 사랑도 나의 행복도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둘 시작. 당신이 준 거야. 당신이 준 거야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모두 모두 당신이 준 거야. 에이, 1분 딱.